자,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데 얘네들은 대칭식으로 풀어야 되는 거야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으로 풀어야 됩니다. X 더하기 y가 뭐 u, 엑스와이가 v라고 하면 어, u 빼기 v는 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니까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칠. 그럼 이, 그러면 식이 u 제곱 빼기 v가 칠 이렇게 되겠지. 그러고 나서 우리가 얘네들 어, v는 u 빼기 일이니까 집어넣으면 자, u제곱 빼기 u 더하기 일 빼기 칠은 영, u제곱 마이너스 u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<clears throat> 여기서 u가 될 수 있는 거는 음, 이랑 삼 마이너스니까 u가 될 수 있는 건 삼, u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이. 그러면은 u에 따라서 v는 이, v는 마이너스 삼. 그럼 여기에 대한 해를 구해야 되는 거야. 어떻게? x 더하기 y가 해니까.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. 얘가 x 더하기 y고 엑스와이니까. 그럼 여기에 대한 해 일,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x는 일 또는 x는 이야. 그러면 y는 얼마냐? 얘가 y 자체가 어, 엑스와이가 이니까 이, y가 일 이런 식으로 식이 아, 해가 두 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때도 얘가 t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일, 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위에 있지. 그럼 x가 일 또는 x가 x가 얼마지? 마이너스 삼 이렇게. 그러면은 y는 얘 y는 어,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, y는 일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총 네 개가 나와서 아, 네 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모두 구하셔야 할 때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. 오케이?